<laughs> 좋네. 아주 기분이 좋네. 아, 아, 혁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에이에스엠알 말고 리뷰로 찾아왔어요. 이거는 라스굴라라고 인도에 치즈를 절여서 만든 단과자래요. 되게 유명한 음식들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해외 배송하는 게 되게 어려웠어가지고 구하지 못했었어요. 한때 너무 유행했어가지고. 근데 팬분이 이렇게 또 선물을 주셔가지고 감사히 리뷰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사실 제가 단 거를 진짜 못 먹어요. 매운 걸 진짜 좋아하는 반면에 단 거를 진짜 못 먹어서 제가 에이에스엠알 하지 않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이유는 리뷰를 하려고. 한 개만 먹어도 리뷰하고 그냥 네 알려드리려고요. 그래서 많이 못 먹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너무 궁금했어요. 저도 라스굴라라는데 인도의 간식 같은 거래요. 근데 이거를 그냥 먹으면 진짜 달대요. 그래서 이거를 짜, 짜서 먹는다는데 한번 제가 짜볼게요. 약간 짤 때 스폰지 냄 소리가 나요. 그쵸? 와, 일단은 식감부터 말씀드리면 스펀지 씹는 느낌이에요. 음, 스펀지 뿌득뿌득뿌득 소리 날 때 있잖아요. 이제 뭐 설거지 할 때 물기 닦을 때 뿌득뿌득 소리 나는 거죠. 이거 씹는 소리가 다, 딱 그거예요. 뿌득뿌득 소리 나는 거. 삑삑삑 소리 나요. 들어보세요.
이가 부딪혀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, 아, 다들 그래요. 이게 신세계래요. 씹는 이 식감이 너무 신세계라고. 근데 음, 어떻게 식감이 신세계지 했는데 진짜 신기하네. 아니 이게 씹는데 뿌득뿌득뿌득뿌득 이 소리가 계속 나요. <laughs> 뿌득 뿌득 삑 뿌득. 진짜 설탕에 절인 딱 그 맛이에요. 그리고 제가 아 이거 한번 먹어봤으니까 이거 먹어볼게요. 이거는 다들 많이 안 드셔보신 것 같아서 좀 궁금했어요. 어, 이거는 짤 수가 없이 이렇게 막 으깨지네요. 얘는 이렇게 짜면은 아예 다 으깨져서 짜지 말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어. 이거는 제가 정확히 맛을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. 어떡해. 아니 뭐 그 나라의 간식이고 너무 다 이게 정도껏 따라야지. 어떤 맛이냐면요. 아우, 우리가 빵을 샀어요. 빵을 사러 가-, 샀는데 물에 음, 한 두 시간을 담궈 놓고 있는 거야. 얘처럼 뭐 식감이 있거나 뭐 스펀지에 그런 게 느껴진다거나 뭐 그런 게 없이 그냥 빵을 물에 넣었어요. 그냥 빵을 물에 넣었네. 이건 그냥 빵과 물만 생각하시면 돼요. 거기다 플러스로 달다. 설탕물에 그냥 빵이 들어가 있네. 그냥 얘만 라스굴라 리뷰만 해도 됐었어요. 얘는 좀 그래요. 할 말이 없어요. 좀 놀랬어. <laughs> 왜냐면 짤 수도 없지. 그냥 먹었는데 제가 라면도 그렇고 뭐 이 뭐 약간 좀 티엠아이인가? 라면도 이렇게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고 저는 이렇게 누, 막 푹 퍼지거나 이렇게 물에 잠겨 있어서 빵도 커피에 찍어 먹는 사람 있잖아요. 과자도 찍어 먹는 사람도 있고. 근데 저는 <laughs> 진짜 별로예요. 저는 그 바삭한 식감이 너무 좋고 쫄깃한 식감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얘는 달고 빵이 물에 들어갔네. <laughs> 네. 얘는 네, 그래요. 얘는 정확한 리뷰다. 진짜 한 삼백 퍼센트 이거, 이거 한번 사 먹어보시면 안 사 드실 것 같지만 <laughs> 사 먹고, 사 먹고, 아, 잠시만. 사 드시면 이거는 저와 같은 생각일 거예요. 약간 이런 표정? 이런 거. 얘는 그래도, 음, 너무 궁금했었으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. 얘는 진짜 제가 좀 많이 짰잖아요. 아주 쫙쫙 그 설탕물을 뺐잖아요. 이번엔 약간 각오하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약간 살인적인 건데 리뷰니까 궁금하잖아요. 그쵸? 어. 대박이다. 기분이 확 좋아질 것 같아요. 와, 엄청나네. 제가 초콜릿도 잘 안 먹거든요. 너무 달아서. 근데 얘는 <laughs> 좋네. 아주 기분이 좋네. 근데 식감은 진짜 신기하다. 그리고 이게 정말 그냥 설탕물이에요. 설탕물. 뭐 없어. 그냥 설탕물이에요. 너무 단데? 아니 뭐 너무 단데만 말해서 좀 그런데 이게 진짜 달고 스폰지고 삑삑 소리 나. 이 세 가지면 끝이에요. 라스굴라는. 정리. 알았죠? 달고 설탕물, 삑삑 소리, 스폰지. 알겠죠? 음, 맛있다. 어우, 음. 아, 아, 혀 깨물어. 어, 정신이 번쩍 들려요. 음, 아주 잘 먹었고요. 이거 보내주신 윤땡땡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의 오랜 팬이신 것 같은데 제가 리뷰를 어떻게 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댓글로 달아주시고 궁금한 거 리뷰할 것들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이랑 입맛이 좀 비슷할 것 같아요. 고수나 뭐 그런 것만 빼면. 근데 그런 입맛으로 리뷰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드셔보시면 요런 걸 거예요. 설탕물, 스폰지, 삑삑 소리. 얘는 설탕물에 젖은 빵.
안녕. 감사합니다. 다들 잘 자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. 안녕.